안녕 여러분들, 마테입니다. 아니 제가 최근에, 아니 최근이 아니지, 베트남에 있을 때부터 근 한 육 개월 전부터 도파민 중독자가 됐어요. 제가 도파민 중독자가 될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과거에 단절, 사람도 안 만나고 그런 인스턴트 도파민 같은 걸 되게 좀 경계해왔어요. 틱톡도 나와, 뭐 릴스도 나와 했을 때도 소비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사실 저도 약간 소셜미디어에 힘을 업어 약간 일을 하고 있는 입장으로서 뭔가 뒤처지면 안 되겠다, 내가 놓치는 부분이 뭔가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나도 어느 정도 소비를 해봐야 그 쇼품 세계 안으로 나도 들어가야 뭔가 살아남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이제 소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멈출 수가 없는 거야. 내가 뭔가 하루에 일정을 이렇게 잡아놨어도 그냥 틈틈이 볼 수 있잖아. 근데 보다 보면은 내가 하려던 일을 막 까먹기도 하고 하려던 일을 마치지 못하기도 하고 지장이 생기는 거야, 내 일상에. 그때부터 약간 어? 이거 심각하다 의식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세상도 너무 빨리빨리빨리 막 변하고 트렌드도 빨리 변하고 너무 빨리빨리 이런 느낌이라서 우리가 소비하는 음식, 컨텐츠 모든 것들이 되게 빠르고 쉽고 간편하게 느낌이 자리 잡으면서 빨리빨리 뭔가 만족감을 느끼고 나면 사람들이 좀 회의감이 들잖아, 허탈감? 그래서 더 사람들이 약간 침체되고 우울하고 약간 이렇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내가 지금 그 소용돌이 안에 중심에 있게 된 거야. 그래서 그 모습이 되게 좀 꼴보기 싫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모습이. 그래서 제 일상에 잠식된 모든 인스턴트 도파민, 빨리빨리 소비할 수 있고 빨리 만족할 수 있는 모든 그런 요소들을 일주일간 제거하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No 도파민 프로젝트. 그래서 오늘은 살짝 늦게 시작하긴 하는데 오늘은 이제 일정을 다 마치고 와서 이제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표로 하고 있는 것들 말씀드리자면 No 오티티, No 에스엔에스, No music. 살짝 이건 좀 너무하다 싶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 시도해보려고. 그리고 No instant food, 외식이나 이런 것들 포함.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앞으로 또 일정이 있어가지고 피치 못하게 외식하는 경우도 생기겠지만. 그리고 No 음주. 사소한 우리 일상에 잠식된 그런 습관들 있잖아. 자기 전에 핸드폰 보는 거, 넷플릭스 시청하는 거, 유튜브, 인스타그램 보는 거, 저의 경우에는 뭐 댓글 막 틈틈이 확인하는 거, 그런 거 모두 다 안 할 거예요. 일주일간 제 일상에 접목시키려는 목적으로 일단 시작하는 거라서 되게 진지하게 임할 겁니다. 오늘은 일단 깨끗한 저녁을 먹고 핸드폰 보지 않고 잠드는 게 목적입니다. 그럼 일단 저녁을 먹어볼게요. 사실은 저도 밥 먹을 때, 여러분도 그러잖아요. 밥 먹을 때 꼭 유튜브나 이런 걸 틀어놓고 먹거든? 오늘은 그러지 않겠습니다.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식사도 속 편한 샐러드, 하지만 소세지를 곁들인. 음. 뭔가 야채를 먹어야 좀 마음이 놓여요. 저한테는 좀 쉬워요. 난 먹을 때 먹는 거에 집중하는 걸 좋아하거든.
Good morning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No 도파민 프로젝트 이틀차. 제가 어제 좀 아팠어요. 저녁에 촬영한 게 없는데 계속 끙끙 막 앓다가 잠들었는데 위장이 되게 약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체해요. 항상 카베진이랑 이런 것들을 구비해놓고 있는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어제 또 알았어요. 운동을 진짜 지지리도 안 할 때, 그럴 때 나타나는 것 같더라고요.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없잖아요. 장기는 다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얘네들이 그래서 일을 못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오늘부터 공복 운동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집에서 할 건데 간단하게 복근 운동 위주로 운동을 할 건데 제 워너비 몸매 유진님 영상을 보면서 유진님의 공복 운동을 따라할 거예요. 오늘 운동을 하게 된 계기도 유진님의 영상이 딱 생각이 나가지고 나도 운동해야겠다. 살려주세요. 에, 운동을 너무 안 했더니 고작 이거 가지고도 지금 엄청 힘드네요. 끝! 그래도 오늘 공복 운동 성공했다. 그래서 오늘의 일정은 오늘 피부과를 갈 거예요. 전까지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씻으러 갑시다. 아! 오늘 아침은 요거트에 콘프로스트랑 블루베리 그리고 살짝 꿀을 넣었어요. 아주 맛있는 아침이 완성이 됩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어서 피부를 끌어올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뭔가 기분 탓 아니지? 뭔가가 달라진 것 같아. 얼굴 라인이 살짝 달라지지 않았어요? <laughs> 진짜 아파 죽는 줄 알았거든요. 오늘 받은 거는 제가 올리지오. 근데 진짜 뒤지게 아팠거든. 뭔가 아픈 만큼 효과가 좋은 것 같아. 얼굴이 더 작아진 것 같기도 하고. 한 일주일 뒤부터 더 효과가 더 보일 거래요.
도대체 얼마나 더. 근데 제가 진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병원으로 갔었거든요. 매우 피곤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알아요? 짠! 풀리오 종아리 안마기. 어디서 본 적이 있다고요? 네, 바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제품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베트남에서부터 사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영상에서도 한번 나온 적이 있었을 거예요, 전에. 근데 문의가 쇄도를 해서 저 종아리 안마기 어디 거냐 여러분들이 엄청 궁금해하셨었는데 지금 알려드립니다. 풀리오 제품이고요. 제가 사용해보고 깜짝 놀랐어요. 사실 제가 종아리가 특히 되게 얇은 편이에요. 그 뼈대가 좀 얇아가지고 그렇게 위력이 강할 줄 모르고 사실 좀 과소평가했어요. 좀 약할 줄 알고 이거를 꽉 끼게 조여가지고 착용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고 시작했는데 진짜 종아리가 터지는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후닥 벗겨냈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그 정도로 진짜 진짜 강력하고요. 이게 그리고 보시면 옆에 컨트롤할 수 있는 리모컨이 있어요. 강도도 조절하고 온열 기능도 있고 모드도 세 가지 모드로 바꿀 수 있는데 총 삼 단계가 있는데 처음 시작할 때 일 단계였거든요. 고작 일 단계. 베트남, 한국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비행도 좀 자주 하고 한국 와서는 또 장시간 운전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특히 비행을 하거나 장거리 운전을 하거나 그 뒤에는 항상 다리가 붓는단 말이에요. 제가 진짜 다리가 많이 안 붓는 편이긴 해도 붓는 걸 좀 제가 느껴요, 요즘에는. 종아리 마사지 한번 하고 나면은 붓기가 싹 빠져요. 이번에 이 제품이 에어펌프가 이 점 사 리터로 리뉴얼되면서 더 강력해져서 돌아왔다고 하는데요. 진짜 엉엉 울면서 마사지 해야 할 <laughs> 정도가 되지 않았나. 무시무시한 친구예요. 그냥 이렇게 찍찍이에요. 되게 간편해. 근데 여러분 종아리 얇다고 자만하지 말고 이렇게 살짝만 붙여주세요. 안 그러면 진짜 종아리 터집니다. 시작은 그냥 전원 버튼. 오. 무섭다. 이게 진짜 편한 게 누워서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작업하거나 아니면 뭐 영화를 보거나 하면서도 할 수 있어서. 그리고 좋은 게 이거는 무선이잖아요. 보시다시피 충전식이에요. 어디든 갖고 다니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비행할 때, 운전할 때. 저도 보통은 자동차에 아예 넣어놓고서 사용을 하거든요. 장거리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운전하다가 피곤하면 뭐 휴게소라던가 아니면 쉼터라던가 이런 데 들러서 이렇게 하고 가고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no 도파민의 하루가 지나갔고요. 오늘도 무사히 잘 지나가는 것 같아요. 진짜 오늘 자료 찾느라고 제 피드를 이렇게 몇 번 본 거 말고는 에스엔에스도 안 했고 그러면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들. 오늘따라 피부가 더 좋아 보이는 것 같네. <laughs> 기름져서 그런가? 아무튼 오늘도 어제 했던 그 운동 그대로 할 건데 싫다. 영상으로 일 분만.
가습기 너무 차갑나? 아, 추워. 아, 근데 뭔가 어제 하루 공복 유산소를 했다고 두께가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닌가?
뭔가 남들이 보면 마무리하는 사람처럼
준비 운동만 하고 보이겠지만 그래도 일단 시작이 중요하다. 오늘은 여기까지. 베트남에서는 그래도 운동을 좀 꽤 자주 했었거든요. 한국 오고 나서 되게 자주 안 해. 심지어 락다운 때도 제가 운동을 열심히 했었어요. 그래서 피티를 받아보려고요. 제가 이제 힘을 좀 썼으니 풀리오의 힘을 빌려 다리 마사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그게 한 거냐고요? 네, 한 거예요. 약간은 타이트하게 붙여보도록 할게요. 저는 근데 이게 일 단계로도 충분한 것 같거든요. 삼 단계까지 아직 안 해봤어. 일 단계 아니면은 그다음에 이 단계 정도였는데 오늘 처음으로 삼 단계까지 도전해볼까 해요. 조금 겁나긴 하는데 이제 이러다가 종아리 분질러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지만 한번 시도해볼게요. 전원 버튼을 꾹 눌러서 켜준 다음에 세 번째 버튼 요걸로 짧게 누르면서 강도를 조절해줘요. 온열기기로 오. 아! 너무 아프다. 풀 뻔했어 방금. 잠시만요. 야, 이거 대단한 친구구만. 저는 강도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계는 소리를 지르게 만들고 일 단계는 소리가 나오기 직전까지 <laughs> 주물러주네요. 이 자국 난 거 봐, 이거.
이 삼 단계는 나에게 안 맞는다.
제가 불면증이 있었잖아요. 항상 저는 자기 전에 핸드폰을 만졌었거든요. 근데 진짜 우리가 밤에 잠을 못 드는 건 이 휴대폰 때문이었어요. 진짜 거의 한 팔십 퍼센트의 원인은 차지할 것 같아요. 기본 한 1시간? 꼬박 진짜 한 시간을 눈 뜨고 있어야 잠에 들까 말까 하거든요. 근데 어제는 내가 언제 잠들었는지도 모르게 잠들었어요. 뭔가 요즘에 되게 컨디션도 좋고 건강해지는 느낌이고 나와의 약속을 지키다 보니까 자신감도 좀 올라가고 기분이 너무 좋네요. 오늘도 저와의 약속 잘 지켜내 보겠습니다.
오늘도 어제와 같은 아침 식사 메뉴입니다. 요거트에 블루베리.
Good! 제가 내일 서울을 가거든요. 서울에서의 일정을 소화할 많은 옷들을 꾸려서 가져가야 하는데 어, 예쁜데? 다음 룩.
괜찮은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만화나 이런 데 나올 것 같은 그런 교수님 같잖아. 괜찮을까? 안경이 좀 이렇게 된 것 같은데?
깨끗하고 깔끔한 이미지로
이런 느낌으로 또 괜찮을 것 같고.
여러분들, 패션쇼는 아직 끝나지 않았답니다. 아이, 좋네. 아. 음. 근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맨살에다가 하면 안 돼요. 이게 저온이긴 하, 하지만 자기 직전에 하고 있다가 잠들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화상 위험이 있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제 깨어 있을 때 잠들지 않을 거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어. 이제 내일 또 기나긴 여정을 함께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차에 가져가기 위해서 챙겨놓을 겁니다. 그럼 내일 봐요, 여러분. 잘 자요. 안녕. 아 근데 시술 받고 나서 올리지오 받았잖아요. 뭔가 피부가 맑아지는 느낌이랄까. 이거는 제가 어제 여드름 짜가지고 약간 속광이 이렇게 올라오지 않나요? 기름이라고 하지 마. 마음에 든다.
아유, 귀찮아. 오늘은 어제 하던 루틴 말고 즉흥적으로 해볼 거예요.
팔 운동은 못했어가지고
근육이 하나도 없어. 뼈야 만지면.
시작은 똑같이. 뛰고 나니까 그리고 제가 공복 이거 운동 깔짝깔짝 하긴 했어도 살이 쫙쫙 빠지는 것 같아요.
너무 마르면 안 되는데?
너무 마르면 머리통이 커 보이거든요.
어떤가요?
운동한 것 같아?
이제 아침 일기를 써볼 건데
아침 일기는 풀리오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하고 밥 먹고 나니까 이제 또 졸리네. 어우, 어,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은데? <laughs> 혹시 이거 혈액순환이 너무 잘 돼가지고 아, 잠이 솔솔 올 것 같아 지금. 어, 안 되겠어.
아, 오늘의 스케줄을 한번 봅시다.
싹 깨끗이 씻고 아침 먹고 아침 일기를 쓰다 보니까 잠이 솔솔 오는 바람에 한숨 푹 자고 일어나기로 했습니다. 안녕.
아, 요즘 카메라가 왜 이렇게 빛번짐이 심해지는지 모르겠어.
왜 이러는 거야, 카메라야? 업데이트 이후에 더 심한 것 같은데 이거 또 애플 놈들.
오늘 또 장장 수시간에 운전을 해야 하기 때문에 꼭 챙겨가야겠어요.
우리 풀리오 안마기도
<laughs> 조금 작업하다가 슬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짐도 다 쌌고 모든 준비는 끝났다. 서울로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 아 근데 뭔가 빼놓고 가는 짐이 있을까봐 밖을 나가질 나서질 못하겠네. 불안불안해요. 출발해봅시다. 오늘은 기나긴 운전이니까 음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러분의 양해를 구해볼까?
왜냐면 진짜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 음악을 살짝 틀어봐도 좋을 것 같다. 아니다. 일단은 안 듣고 가볼게요. 안 듣고 가다가 내가 정 진짜 피곤하고 고래고래 노래를 불러도 이건 안 되겠다
싶을 때 음악을 틀고 여러분들에게 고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참 달리다가 지금 눈 피로한 게 보이시나요, 여러분? 목도 좀 축이고 화장실도 갔다가. 화장실에서 좋은 냄새. 화장실 문이 철통문이야. 일 보고 올게요. 여기까지는 공유드릴 수 없어. 지금 엄청 귀여운 걸 발견했어요. 음, 너무 귀엽다. 아동용이야. 이건 성인용, 아동용. 돌아갑시다. 다행입니다. 이렇게 입었는데도 안 춥네. 하, 힘들다 힘들어. 풀리오의 힘을 빌어 다리 마사지를 하면서 좀 쉬려고요. 이제는 내 삶에 없어서는 안 돼. 풀리오입니다. 이렇게 압박 밴드나 아니면 의류 위에다가 착용을 하시고 이용을 하셔야 돼요. 아셨죠? 잠시간에 나에게 주는 꿀 같은 휴식 풀리오. 아, 좋다. 맘 같아서는 이거 다 눕히고서 이렇게 다리 쩍 이렇게 올리고 <laughs> 받고 싶은데
여러분들에게 그런 흉한 모습은 보여드릴 수 없잖아.
아, 그리고 제가 이번에 도파민 타파 일주일을 보내면서 제가 아침 일기를 쓰잖아요. 근데 아침 일기를 꼭 여러분들한테도 추천해주고 싶은 게, 저도 아침 일기? 일기 매일 쓰는 건 뭐, 그 뭐 그리 차이가 있겠어 했는데 제가 원래 일기를 잘 안 써요. 옛날에 그런 거는 좀 그래도 주기적으로 해왔던 것 같아요. 나에게 솔직할 수 있는 약간 일기장처럼 나만의 고민이라던가 내가 지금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것들, 그리고 내가 뭔가 추구하는 것들, 뭔가 이런 거, 그리고 그런 것들을 내가 얻으려면 어떻게 뭐부터 시작할 수 있을까, 뭐 이런 뭐 다양한 유치한 이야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후련하게 풀어내고 했던 경험은 있었어요. 근데 데일리 일기를 쓰고 그러진 않았었지. 근데 이게 그 일기를 쓰는 것 그 행위 자체에서부터 뭔가 내 자신이 너무 기특해서 오는 그 뿌듯함과 성취감이 있거든요. 일단 그런 뿌듯함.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생각을 막 정리하고 그날의 뭐 일정이라던가 내가 추구하는 방향 뭐 이런 것들을 술술술술 풀다 보면은 나의 선택이라던가 내 행동이라던가 이런 거에 조금 더 확신을 가지게 되는 거? 그래서 더 자신감이 생기게 되는 거? 그래서 뭔가 나에게 좀 떳떳하고 세상을 바라볼 때도 기죽지 않고 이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자존감이 올라가는 기분이랄까? 그래서 꼭 여러분들도 하셨으면 좋겠고, 막상 글을 처음 써보려고 하면은 뭘 써야 될지도 모르겠고 막막할 거예요. 왜냐면 뭔가 그럴듯한 말을 써야 할 것 같거든. 근데 전혀 그렇지 않고 방금 식사를 뭘 했는지 누굴 만났는지에서부터 시작해도 돼요. 아, 오늘은 뭐 생리가 터졌다, <laughs> 아니면 오늘은 발에서 땀이 많이 났다, 뭐 이런 거 있잖아. 나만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막 비밀스럽게 그냥 말투가 유치해도 돼. 그걸 좀 계속 하다 보면 그 다이어리가 뭔가 내 베프처럼 돼. 남한테 할 수 없는 뭔가 오글거리는 쉽게 털어놓기 힘든 것들 막 이런 것들을 막 털어놓고 그 자체로 위로가 돼. 아! 전 아주 강추합니다. 그래도 여러분과 함께 가는 것 같아서 외롭지 않다. 이 기나긴 여정. 어, 진짜 잠들 것 같아요. 노곤해진다. 안녕 여러분들. 오늘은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저희 친언니도 한국에 와 있거든요. 타투이스트인데 한국에서도 작업을 하려고 왔나 봐요. 그래서 언니를 보러 갑니다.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외식을 하게 됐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람 만나면 어쩔 수 없잖아요. 점심 식사를 하고 저녁에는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어요. 오늘 일정은 그렇습니다. 아 근데 서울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꾸리꾸리. 그거 알아요? 이상 저 이상 상온이라고? 이상 상온? 뭐라고 했던데 휴게소에서 뉴스로 봤거든요. 이상하게 이번 주가 따뜻할 거라고. 그래서 오늘도 굉장히 봄처럼 입고 나왔는데 이따가 언니 만나서 카메라를 또 켜도록 할게요. 지금 안녕 여러분들. 오늘 일정을 다 마치고 저는 씻고 나왔고요. 드디어 챌린지의 마지막입니다. 사실 시도해보니까 그렇게 크게 어렵지도 않았고요. 크게 어려웠나? <laughs> 습관으로 자리 잡았던 부분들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내가 딱 의식하게 되면은 바로 안 할 수는 있는데 막 그게 스트레스 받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무사히 일주일간의 no 도파민 챌린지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하는 것 같아요. 음식도 꽤나 깨끗하게 먹었고 꽤나 오늘은 실패했지만 그래서 이제는 예전에 내추럴한 그런 도파민만을 사용하면서 살아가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어, 도파민 중독자 마테와의 치료 여정을 함께 하셨는데요. 그리고 풀리오와도 함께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풀리오와 함께 이벤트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제가 총 두 가지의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 이벤트 첫 번째 디씨즈마테와 풀리오 특별 할인 이벤트를 진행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댓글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할 건데요. 지금 보시는 이 영상, 이 영상 댓글란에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댓글로 남겨주신 후에 구글 폼을 작성을 하시면 저희가 총 두 분을 선정해서 십오만 원 상당의 풀리오 다리 마사지기를 선물로 드릴 예정이에요. 새해 선물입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한 해를 응원하며 풀리오와 제가 준비한 이벤트 열심히 참여해주시고요. 지금 듣는 이 순간 바로 빨리 댓글을 쓰세요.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에 추후 공지를 할 거니까요. 발표 이후에 이 영상으로 오셔서 더보기란을 꼭 확인하세요. 이 이벤트에 관련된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일주일 저와 함께 도파민 타파 챌린지에 동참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음 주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You on. Yeah. I wanna pick you up from the ground, let you know that I'm always around. 'Cause I know we can make it. Yes, we can make it if we try. Keep on trying. You got it. I believe in you. You got it. I know you got this. You got it. Just keep on trying.